야.
아, 표정이.
아, 복잡하다. 탁수도 힘들겠다.
그러니까. 그렇지.
누구에게는 상처를 줘야 되잖아.
네.
처음엔 좋았어요. 처음엔 어 뭐야 두 개나 있네? 그랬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약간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한 분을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는 뭔가 제 감정이 좀 중요한 곳인 것 같은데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저보다는 남들 감정이나 남들 입장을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좀 힘든 것 같아요. 뭐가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가 우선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 힘들겠다.
그렇지.
진짜 아유 힘들다 힘들어.
아, 아빠도 힘들다 지금.
힘들긴 하겠다 진짜.
오늘 1대1 대화하면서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남은 날들 동안도 조금 더 대화해보고 싶어.
좀 더 길게 해야지 수완아.
아, 짧게도 다 전달돼요.
아.
안녕. 나 누군지 알지? 그냥 나는 처음부터 계속 마음은 바뀐 적이 없이 확실했던 것 같아. 응.
와. 야.
앞으로 계속 잘 지냈으면 좋겠어. 나도 이제 용기를 내봐야겠어. 안녕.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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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세다. 신향이 세다.
신향님은 그 테이프 이름에 제 이름 옆에 바보라고 막 써놨더라고요. 약간 장난도 쳐놨더라고요. 너도 나 뽑을 거지? 약간 그런 뉘앙스를 되게 느꼈었고, 수완님 테이프를 들었을 때는 최대한 부담스럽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게 보였었어요. 저한테. 부담스럽지 않지만 내 마음은 전달을 하려는 그 뉘앙스가 보였었어요. 느껴졌었어요.
아.
분위기가 다 너무 달라 둘이.
다 완전 달라.
이거 중요한데, 이거 중요한데. 탁수가 이렇게 느꼈다면은.
읽었네.
그니까요.
마음이 어디로 갈까 궁금하네.
그렇죠.
여러 명이 있으면 직진하는 사람한테 더 마음이 가죠.
아, 그렇지. 아무래도 그럴 수 있죠.
아무래도 그렇지.
그럴 수도 있고.
나는 반대인데. 나는 반대.
아.
저는 반대예요. 네. 제가 탁수라면 직진해서 들어오면 약간 거부감이 생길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수환이 아빠 생각인 거예요.
아, 그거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예, 예. 그러니까 삼자가 아니고
앞에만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 혼잣말, 혼잣말.
저걸 보면.
혼잣말.
혼잣말.
아니 거부감 생기지.
저는
거부감
힘들지. 저는 남자가 힘들어.
저는 정 감독님 말씀도 약간 일리가 있는데 저는 지금 이 장면을 보고 신양이한테 되게 마음에 드는 것은 뭐냐면요.
아, 생각만 해도 힘들어. 머리가 막.
제가 신양이한테 늘 했던 말이 그거예요.
사실 수환이도 용기를 낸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아, 저 정도면 용기 많이 낸 거예요.
네. 아직 이틀의 시간이 더 남아있다. 더 대화하자. 용기 낸 거거든요. 둘 다 용기를 낸 겁니다.
네.
이거 탁수만 용기를 내면 되는데.
네. 야, 이게 저.
이제 방향성을 볼 수 있잖아요.
네.
어딘지.
아, 수환이 뛰어가?
탁수님은 신양님한테 보냈을 것 같아요.
탁수님에 대한 마음은 더 커지고 더 확고해졌는데 그 테이프가 없을 거라는 두려움? 그런 거는 훨씬 적었어요.
그렇지. 없어도 괜찮아.
어떻게?
둘 중에 하나는 테이프가 없는 거잖아.
아, 그렇죠.
안 볼란다, 안 볼란다.
네.
아이고.
아.
누구야?
아, 신양이네요.
신양이.
신양이 사물함에 테이프 있습니다. 이탁수의 선택은?
야.
이제는 취미나 그런 취향 같은 것들은 얘기 많이 했으니까 아직 얘기 마저 못한 그런 좀 더 깊은 대화 많이 나누자. 안녕.
누나 느낌 없어. 지웠어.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저도 그걸 봤어요.
진짜 기분 좋았어요. 1대1 대화를 했을 때까지만 해도 물론 저는 다 이렇게 좀 많이 오픈을 해버린 것 같았는데 탁수님의 마음은 계속 좀 알쏭달쏭한 게 있었어요. 근데 딱 그 테이프 내용 듣고 아, 그래도 내가 진심을 계속 전하면 이 친구도 마음을 좀 계속 열어주겠구나라는 기대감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통했네.
확실하게 잡아주는데 네, 한몫을 했네요.
이게 통했어. 확신을 주는 게 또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표정이
뭐 후련해 지금 후련해.
표정이
신향이 야.
신향이가 탁수보다 3살이나 더 많은 걸 알고 있는데 어떻게 탁수가 나이를 뛰어넘고 신향이한테 또 갔을까?
그거를 저 박호산 씨가 정확히 캐치를 한 게 있어요. 그죠?
반말.
네.
네.
이게 아까 로테이션 대화할 때 탁수가 누나 뭐라고 시작해요.
누나의
네.
근데 이게 녹음 테이프할 때는 그냥 반말로 쭉 가요. 예, 그 누나라는 그 나이의 그 경계를 이제 넘어선 거지. 그 마음이 생긴 거야 이제. 이제 누나라는 부담감을 떨쳐내고 더 가까워졌다는.
이야, 집에 갔다.
여기가 집 같지?
집에 왔다.
아, 이 방이 지금.
수완이랑 또 신향이 같은 방.
맞다. 둘이.
야.
아, 나 오늘 못할 것 같아, 언니. 아, 수완아. 내가 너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탁수 오빠가 언니 그거지? 근데 솔직히 나도 알고 있긴 했어. 알고 있는데, 근데 뭔가 외면하고 싶었지 않았을까 한 거지. 그리고 뭔가 어쨌든 표현을 안 하고 하기에는 후회가 되니까. 난 어제도 솔직히 그렇다 생각했어.
왜?
난 오빠가 나한테 보낼 거라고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 근데 나한테 와서 약간 마음이 바뀐 건가 싶기도 하다가도 또 이제 오늘 아침에 다시 보니까 그건 아니었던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든 거지.
그러니까 쟤도 헷갈린 거야.
내일 갑자기 여자 신청이면 막 달리시면 안 돼요. 선착순이라고 막 갑자기 질주하시면 안 되세요. 다치세요.
어제나 오늘 아침까지 심정으로는 나 진짜 솔직히 질주하려고 그랬었거든. 뭔가 질주를 했었어야 될 것 같다.
아까까지도 그러셨어요. 미안한데.
아, 1대1 대화 전까지.
그러니까.
근데 내일은 못할 것 같아.
어?
아, 자신감이 떨어졌네요.
아, 자신감이 너무 없어.
그렇지.
우리 수완이.
굳이 내가 이렇게 둘이 어쨌든 서로 마음이 있는데 그걸 내가 굳이 방해하고 싶지 않고.
남은 시간 동안 얘기를 좀 해봐. 누구든. 그러니까 그게 뭐 새로운 사람이 됐든 아니면 탁수가 됐든.
이제 탁수 오빠 얘기 못하겠어.
아, 그게 어딨어?
얘기 못하겠대.
뭔가 둘 사이를 방해하고 싶지 않아.
이제 마음을 정리하려고 하나.
그러니까 언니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럼 너 내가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나 원래 성격 같으면 나는 끝, 나는 안 해.
내일부터는 수완이가 좀.
아니 수완이 아까 말한 것처럼 평상시 같은 건 제 포기할 것 같아요 그냥.
아, 진짜요?
네. 저런 거 그냥 포기할 것 같아요.
예.
네.
중요한 건 이틀이 더 남아 있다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죠. 네네.
이틀 동안 또 뭐가 있을지 몰라요.
이제 반 왔네.
예, 이제 반 왔어요.
와.
여기에 또 변수가 있네.
변수가 있습니다. 예. 아, 맞아. 얘들 뭐 하기로 했지?
아, 쟤네 아침
에그 있네.
이름만 헬이고 헤븐이겠네.
아빠 아침도 좀 해주지.
어.
그러게.
야, 저렇게 밝은 표정으로. 자, 성준이 내려와요.
시계 맞춰놨어.
성준이 내려와야죠.
그렇지.
성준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성준아 일어나야지.
아, 일어나야지.
아, 이게. 어? 9시.
30분이 지난 거예요?
아니, 9시가 약속 시간인 거죠? 30분 전에 깼는데 9시까지 잔 거야.
이래서 마음을 주면 안 돼요.
그래.
준 듯 만 듯 해야지.
그래.
예? 이미 뭐 알았다 이거 아니에요.
아.
마음을.
어머 어머.
변수가 생기겠네.
말차 좋아해? 응. 말차하고 콩가루.
드라이할 시간이 있네.
세영이 많이 했어? 어, 봤어. 네, 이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 와, 큰일 났다. 지각이다.
아이고 어떡해.
아, 좀 불편하네.
불편하네.
아, 지금. 나. 10시 반에 일어났다가 9시에 다시 일어났어. 5분만 해야지 했는데
지각했구나. 지각자야. 오빠들 기다리고 있어.
그때 사실 무슨 말을 해도 이거는 가만히 있어야겠다, 그러니까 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니야, 너.
그 정도면 예상할 만하지 않나?
그래? 늦어서 많이 눈치 보네요, 지금. 아주 옆에서
바짝 붙어가지고.
근데 집에서 제 모습 보는 것 같네요, 우리 성준이가.
나도 그런데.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침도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되게 감사했어요. 제가 요리로는 도저히 재능이 없어서 요리로는 못할 것 같은데 어떤 거든 기회가 생겼을 때 사유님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냥 일찍 일어나세요.
네. 지금 뭐 예, 장인어른 조금 삐졌어요.
네, 장인어른.
최종 선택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뭔가 그 선택을 다 얘기해보고 하는 게 좀 더 신중한 방법이지 않을까.
맞아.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왜냐면 항상 나는 한 명에게만 그 테이프를 전달, 난 선택해서 하는 거고, 하지만 내 선물하면 이제 카세트 테이프가 두 개씩 있었으니까 이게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탁수가 신중하다.
힘들겠다, 탁수.
첫날은 누나를 선택했는데 두 번째 날은 또 수환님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선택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왔다 갔다 한 사람으로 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건 아니지.
근데 뭔가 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 뭐 내가 만약에 그냥 누나 한 사람만 바라본다고 했었잖아, 데이트할 때. 그래서 그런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약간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았을 것 같아, 나도. 내가 그런 입장이었어.
그래?
응.
뭔가 너도 되게 고민이 많았을 것 같고.
<laughs> 왜냐면 같이 있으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더라고.
모르겠어.
그렇지.
그렇죠. 다 듣고 보고 있으니까.
나도 이제 너가 다른 사람을 다 알아봤으면 좋겠고 그게 약간 너한테도 그렇고 나한테도 그렇고 그게 맞는 일인 거잖아. 너가 나랑만 계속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다 알아보고 나서 누구를 선택을 하든 그게 그 사람에 대한 어쨌든 예의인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치.
그리고 너처럼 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그렇지. 다 또 다 읽어줘.
그렇지.
그럼 탁수 마음이 편해져.
그렇지.
이해해주는구나 싶고.
그것도 있고 그만큼 또 자신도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근데 어제 테이프 줄 때 그냥 가장 마음에 크게 있는 건 이제 누나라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결정한 거지 나는.
근데 아직 결정 못한 거잖아.
야.
야.
그치. 그냥 솔직히 수아님하고 또 얘기를 하게 되면은 뭐 바뀔 수도 있나?
어?
저런 위험한 말을.
그래.
야, 바뀔 수도 있나? 바뀔 수도 있다.
지금 있다는 거거든요. 바뀔 수도.
근데 어쨌든 너는 그냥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는 수환이랑 대화를 더 못 해봐서 아쉬운 마음이 있는 거잖아. 만약에 오늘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수환이랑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야.
야. 저게 진심일까요? 저게 진심일까요? 저게?
진심인지는 모르겠지만.
응. 얘기하면 될 것 같아.
응. 뭔가 너가 뭔가 응어리를 풀어야 될 것 같아.
아, 머리 아프다.
머리 아플 필요 없어. 그게 맞는 건데. 얘기하면 되지.
응.